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총 세 절이라 모두 다 목소리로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일 절 말씀부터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안식을 향해 라는 제목을 갖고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온전한 대제사장이시자 새로운 언약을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주는 히브리서 그 사 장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는 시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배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은 무엇이며 이 안식으로 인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유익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 한 절 한 절 찾아보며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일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이 일 절 말씀에서 히브리서의 기자는 앞선 삼 장에 이어서 계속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예배 공동체의 성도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남기고 있습니다. 앞서 우리는 교회에 출석하고는 있지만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못함으로 인해 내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더욱더 사랑하는 이 잘못된 그리고 두 가지의 마음을 갖고 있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끊어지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경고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직후에 히브리서의 기자는 이 사 장 초반부의 말씀부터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 두려워할지니라는 말씀을 남기며 우리의 구원 여정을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긴장하며 살아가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매일매일의 신앙생활 가운데에서 두려워해야 할 것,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봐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이라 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의 기자는요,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약속, 즉 구원을 위한 약속이 여전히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예배 공동체 안에 믿음으로 모이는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이 일 절 말씀을 통해 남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평생 교회에 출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약속을 온전히 붙잡지 못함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계획에서 멀어진 자가 분명 이 예배 공동체 가운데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조금 안타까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는 게 아닙니다. 이 예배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추구하고 이 예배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한 분에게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이 온전한 믿음의 완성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즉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참된 자격을 누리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어진 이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 이 절 말씀에서 우리는 우리가 참된 안식인 구원에 들어가지 못하는 한 가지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찾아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이 절 말씀에서 히브리서의 기자는요, 갑자기 그들이라는 사람들을 등장시키며 이 그들이라는 사람에 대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등장하는 이 그들은 누구이며 왜 히브리서 기자는 이 사람들을 성경 말씀 가운데 등장시킨 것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요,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모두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 과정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백성은요, 애굽에 내려진 열 가지 재앙을 통해, 그리고 홍해를 가른 사건과 광야에서 발생한 수많은 기적 체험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누구보다 많이 직접 경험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에 예수님을 직접 경험한 자들이 그리스도를 통해 나의 안에 있는 믿음을 온전히 완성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내 삶의 모든 시간, 모든 장소에서 경험하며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인해 믿음을 완성할 수 있게 된 것처럼 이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도요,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시는 모든 능력으로 인해, 하나님이 직접 들려주시는 모든 음성으로 인해 자신의 믿음을 온전하게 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았다라는 사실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 이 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문제가 무엇이냐? 광야 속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직접 보고 직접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을 내 삶의 믿음으로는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경험하더라도 이러한 경험이 단순히 기억으로만 남고 믿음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면 나의 경험은 아무런 유익을 만들어낼 수가 없을 것이요, 나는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인 안식 가운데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 절 말씀을 통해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온전히 연결시키지 못한다면 좋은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 단순히 지식으로만 남을 뿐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사람들과의 교제라는 헛된 것으로 변할 뿐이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교회에서 오랫동안 한 그 신앙생활의 시간은 헛되고 헛된 시간으로 남을 뿐이란 사실을 우리는 절대 이 말씀 가운데에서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 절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이 삼 절 말씀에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안식과 그 안식에 들어갈 자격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계속해 이 안식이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식이 정확히 어떤 뜻일까요? 우리는요, 안식을 단순히 내 육신의 쉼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등장하는 안식은요, 단순히 내 육식의 휴식을 가져다 주는 것만이 아닌 천지를 창조하신 뒤 하나님이 칠 일째 되는 날부터 계속해서 쉬어가셨던 그 시간을 의미하는 표현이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인간이 죄를 짓기 전까지 하나님과 인간은 매일매일을 안식, 즉 평강과 기쁨 가운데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죄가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는 참된 안식이요, 에덴 동산에서 가장 완전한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사실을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인간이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순종을 나타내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방법을 통해 나의 삶을 더 나은 방향성으로 이끌어가려 하며 다른 어떠한 것보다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과 세상에 있는 좋아 보이는 또 다른 것을 함께 살아가려는 이 두 마음을 가짐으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선악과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는 그 모든 말씀을 어겼을 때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가운데서 발생하는 모든 안식을 박탈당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안식에서 벗어난 운명은 하나님이 예고하신 대로 사망과 멸망의 운명을 감당해야 했고요. 그 사망과 멸망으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고통과 괴로움을 온전히 감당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하고 헛된 존재로 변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악 가운데 놓인 우리 인간들을 영원히 미워하거나 죽이거나 멸망시키고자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가 전한 복음을 예비해 주셨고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완성되는 모든 구원 계획을 완성하심으로 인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이 놀라운 계획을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이 구원 계획을 깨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수없이 반복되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선악과 사건이 어떤 이유로 인해 발생했는지 깨닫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여전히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닌 죄악된 세상 가운데에서 오히려 그 죄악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간들에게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과 안식이 아닌 사망과 멸망의 길 가운데로 걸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참된 안식 가운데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태초에 가졌던 그 온전한 사랑의 관계를 다시 한번 회복시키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있어 하나님과 함께하며 안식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요 완전한 삶이란 사실을 수없이 많은 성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고통과 괴로움이 가득한 이 세상을 여전히 즐거움으로 여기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삶을 나에게 있어 짐으로 여기는 이러한 마음가짐으로 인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이미 예정해 놓으신 이 모든 안식에서 스스로 바깥을 향해 나아가는 자가 이 예배 공동체 안에 존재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히브리서의 기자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한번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서의 기자는 우리가 완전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다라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내 삶의 주권을 모두 내려두고 내 삶의 주권을 모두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인해 나의 삶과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인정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바라보는 이 두 마음을 가진 신앙을 온전히 내려두고 이제는 그 어떠한 좋아 보이는 것이 나의 삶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하나님 한 분만을 믿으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는 이러한 삶의 자세를 갖추고 살아가야 할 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의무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성경 속에 존재하는 모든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믿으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교회의 출석이, 단순히 오랜 신앙생활이, 그리고 늘어나는 성경적 지식이 나를 구원할 것이 아닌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며 완성하는 이 온전한 믿음이 나를 구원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된 안식 가운데에서 살아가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참된 안식 하나만을 바라보며 살아갑시다. 세상의 재물, 세상의 성공, 세상의 쾌락을 쫓기 위해 우리의 성경적 지식과 신앙생활을 도구로 사용하는 게 아닌 세상의 모든 좋아 보이는 것들을 다 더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안식 하나만 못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마음의 중심 가운데 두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직 믿음을 위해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위해 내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나의 내려놓은 그 빈자리에 하나님이 채우실 평강과 은혜 그리고 안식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
네.